손님들이 PC방에 오면 필수로 보는 화면이 있는데 바로 먹거리 창입니다. 특정 매장을 선정해서 wrapping 작업을 해서 크고 멋지게 홍보물을 홍보할 수도 있습니다. 새로 세트장을 만드는 느낌으로 이제 홍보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안녕하세요. 부만사의 조팀장입니다. 저희 제로백 PC방이 광고주를 찾고 있습니다. 어디에 있는 누구에게 광고를 할 수 있냐 궁금하시죠? 전국 제로백 PC방 100여 곳의 오프라인 매장에 이제 광고를 할 수 있고, 이 매장들에는 트렌드의 중심에 서 있는 20대 초반 손님들이 가장 많이 밀집된 장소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분들을 타겟으로 광고를 하고 싶은 분들을 지금 모집을 하고 있고요. 그럼 매장에 어떤 식으로 노출이 가능하냐? 첫 번째는 영상 매체입니다. 지금 전국 제로백 매장에는 영상 매체가 되게 많거든요. TV 같은 이 제로백만의 그 시그니처 대형 멀티비전이 있는데, 이 손님들이 매장에 출입하거나 흡연실, 화장실 갈 때마다 이제 노출이 되는 거고, 좌석에서 게임하다가도 수시로 노출이 되는 그런 영상 매체입니다. 그리고 흡연실에도 기본적으로 다 TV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는 손님이 1분 이상 머물기 때문에 효과적으로 미디어 노출이 가능한 곳이죠. 그럼 가장 중요한 건 전국 100여 개 매장들의 TV 영상을 어떻게 일괄적으로 통제할 수 있냐, 요건데, 여기서 제로백만의 장점이 나옵니다. 전국 제로백 PC방 그 매장들의 TV 영상물 관리는 저희 본사 서버에서 하기 때문에 광고 영상을 특정 시간 주기로 전국 제로백 매장에 동시 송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POP 설치가 될 수 있어요. 포스터나 X배너 뿐만 아니라 칸막이마다 뭐 작은 배너를 설치할 수도 있고, 손님이 로그인을 하면 홍보 이미지를 팝업으로 띄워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이제 피카랑 게임사와 같이 콜라보해서 진행을 했던 건데, 특정 매장을 선정해서 wrapping 작업을 해서 크고 멋지게 이 홍보물을 이제 홍보할 수도 있습니다. 새로 세트장을 만드는 느낌으로 이제 홍보를 할 수 있는 거죠. 그리고 세 번째는 전용 메뉴 판매입니다. 손님들이 PC방에 오면 필수로 보는 화면이 있는데 바로 먹거리 창입니다. 가장 많이 판매되는 뭐 메뉴가 예를 들면 아이스 아메리카노 같은 메뉴가 있는데, 뭐 이런 음료를 광고사가 잘 노출될 수 있도록 이미지를 새로 제작해서 손님들에게 판매하는 방식이고요. 이 제로백은 이제 피카와 제휴가 되어 있기 때문에 피카를 통해 같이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면 뭐 음료를 주문하는 손님들에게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마일리지도 같이 제공을 하기도 했었습니다. 그 외에도 뭐 장패들을 같이 제작하거나 뭐 전용 음료컵을 제작해서 이벤트성으로 기획을 할 수도 있고요. 뭐 다양한 아이디어가 뭐 열려 있고 전국 제로백 매장을 이제 광고 매체로서 활용할 수 있다는 점 광고주님들께서 기억하시면 좋겠고, 20대를 타깃으로 이제 광고를 하고 싶은 뭐 게임사나 영화사, 각종 브랜드 광고주께서는 관심이 있으시다면 저희 홈페이지에 문의를 남겨주세요. 멋진 협업 제안 기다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예비 창업자라면 누구나 제로백 사장님들과 소통할 수 있는 카페 게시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궁금하시거나 고민되는 부분이 있다면 언제든 물어봐 주세요. 카페로 들어오는 방법은 네이버 카페에 PC방이라고 치면 제로백 PC방 사장님 광장이라는 카페를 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